누구냐 너? 부담스럽긴 하네.
나는 들어봐봐. 나는 디노가 단둘이 술 마시자고 하면 좀 부담스러워.
그거 나도 부담스러워.
그래서 왜냐면 초반에는 너무 좋아.
주세요.
둘이 같이 술 먹으면은 뭐 한두 시간 정도 굉장히 뭐 재미난 이야기, 진솔한 이야기 많이 하고 되게 기분 좋은데 한 세 시간 정도 넘어가면은 얘가 그 이후로 한 네 시간 정도 똑같은 말을 계속 반복해.
어. 예, 예. 아, 같은 말을 반복하는구나.
생각하시면 안 됩니다.
그리고 택시를 안 타.
아, 네, 알겠습니다. 아,
택시를 안 타요.
아, 집을 안 간다.
집을 안 가서 그래.
윤정한, 윤정한.
아, 인정하는 거야.
아니 나는
그럴 때는 이제 택시로 보내면 돼.
나는 도겸이가 밥 먹자고 할 때 조금 부담스럽다.
밥 먹자고 할 때?
왜냐면 도겸이가 지갑이 가방 깊숙이 있으니까.
아, 승관아, 승관아. 네, 도착했습니다. 승관아 혹시 그 내주셨냐? 나 지금 가방에 있지.
근데 승관아 너도 조용히 해줬으면 좋겠다.
100%였어, 100%.
어, 왜죠, 왜죠?
너는 지갑 안 들고 다니잖아.
승철아. 얘도 잘 안 사요.
승관이 안 사. 진짜 이미지가 잘 관리된 거야.
얘도 잘 안 사.
승관이 진짜 안 사요, 여러분들. 네 친한 동생들만 사주지 말고 우리도 좀 사주라.
나는 야, 목소리 너무 귀엽다.
화장실에 있다 없으니
좋았다.
아,
얼른 동생 차례가 됐으면 좋겠다. 자, 그러면 다음 질문.
승관아, 승관아, 아직 안 끝났어.
아, 예, 좀 더 해주세요.
근데 승관아
운동할 때 자꾸 풋살 얘기하지 마. 힘들어.
운동할 때 자꾸 풋살 얘기하지 말라고요?
그리고 승관이가 자꾸 운동할 때 잘하는 척하는 게 조금 부담스러워.
어?
맨, 맨날 지거든요? 근데 뭐 잘하는 척, 좀 부담스러워요.